철수해야 되는 거에요 믿습니까? 사람이 어떤 문화의 물을 마시냐에 따라서 인생 전체가 결정이 됩니다 <laughs> 우리 교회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박수치고 찬송 부르고 막 일어나서 <laughs> 축제함을 <축축하는 걸> 보고 삐져가지고 <laughs> 한번 왔다가 도망간 성들은 많아요 많은데 <laughs> 절대 그렇게 생각 <생각하면> 안해 <laughs> 교회가 바로 예배가 축제가 돼요 <laughs> <laughs> 예배가 축제가 안 되니까 바깥에 축제에 간단 말이에요 바깥에 to the festival. The 와서 와서 춤추고, 참고추고, you go t 우리 h u r c h You go to 제 h u r c 어 You go to 어없어 r c h You go to church. You go to c h 이 r c h 서 o 가 go to c h u 나이는 뭐 피아노 독주에도가봤자고 깽깽쇠로. 사모님 키보드 되는 게 훨씬 더. 그러니까 주일날 예배가 총체적 예술이야. 부양신대 대사장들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메이십니까 근데 이것이 교회 안에서 꽉찬게 아니하니까. 자꾸 세상 가서 세상의 축제 뭐 세상을 뭐. 영화 뭐세상은어 you know, 이런데 가도 자꾸 물을 마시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에들은 어떤 사어도애들이 어떤 어떤 사사람은결국은어들 어떤 사람사람요 나는 어제된애들에 대해서 너들 가슴 아프람예수 어떤 들은 어떤 사들은 지금 한국에는 목사님들, 대표 목사님들은 4g 라인 데인지뭐 이런 거에 대해서 비판 안해요 왜안 한다고 하세요 mbc하고 저 대비해서 하는욕안 먹을라고 목사들이 그러면안되는거예요 아, 나처럼 욕 먹든 말든 진리는 진리대로 섞는 처음 전부터 한국에 한건 아니겠지 초대식에서 불러들여서 얘들을 변화시키라고 했겠지? 변화시키려고 했겠지 변화시키려고 미국 의성교정책 미국이 300년 전에 거제 나라를 을 때에 이민족 모든 had... 세계 민족은 다 이민으로 해야돼요 왜? 어, 거기다 집어넣고 어, 복음으로 유괴를 시켰어 근데 세상에 한국 사람을 불렀더니 로커도 와서 로커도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LA 가운데다 절간을 지어 버 절간을. 완전히 실패한 거예요. 또, 이슬람을 받아들였더니 세상에 최고지 미국에서는 이슬람이 600만이에요. 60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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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0그만식이로이바0 0만족이만든 이방 그 우상 숭배하이이 절기가 이게 6 0 0이6 0이이 600만. 600만. 6 0 0을 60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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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거룩한 욕심 때문에 이 세상을 다 포기하고 삽니다. 그러서 하나님이 이 땅의 것도 다 주십니다. <laughs> 하늘의 하나님이 다 갖다 붙이십니다. <laughs> 네? 국제전차의 인자 이충박 사님이 본인의 신념에 올지 않을까? 하늘의 하나님이 다 갖다 붙이는데 <laughs> 왜 예수 한국 그다음 <laughs> 거예요? <laughs> 다이루어 전례입니다. <laughs>